포천 구절초길 예술로 잇다. 사단법인 한국예총 포천지회 주최로 2024 제11회 포천거리아트페스티벌 포천 구절초길 예술로 잇다라는 주제로 거리문화제가 오는 5월 18일 토요일 포천 동사무소 옆 구절초 길에서 특설 무대를 설치한 후 행사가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탤런트 유승민의 진행으로 포천 지역 생활예술인들의 공연을 진행하며 제11회 포천 거리 아트 페스티벌 행사의 문을 활짝 열게 됩니다. 포천예총 황의출 회장은 포천 구절초길 상인 대표님들의 많은 협조로 제11회 포천거리 아트 페스티벌 행사가 시민들과 문화예술인들의 화합 한마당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포천 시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포천 구절초 거리가 예술로 이어질 수 있도록 협조 바란다며 시민들에게 예술문화단체의 긍지와 자부심을 전달하는 포천예술제를 만들겠다고 밝혀왔습니다. 포천예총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 5월 17일 오후 5시부터 19일 새벽 2시까지 포천 꾸올의 안경점부터 제주도 생고기 대세기촌 식당 앞까지 교통을 통제하니 시민들께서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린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야외 무대가 설치될 현장에서 포천시민방송 서울순이었습니다.